네, 어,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수 황민호입니다. 아, 네. 오늘 어, 세계인의 날 기념해서 제십이 회 어, 외국인 축제 어, 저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오늘 이 행사가 어, 저한테도 뜻깊은 축제인데요. 어, 저희 어머니도 어, 베트남 분이십니다. 어, 베트남 분이신데 이렇게 어머니의 아들로서 이 축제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제 동생 민호랑 같이 왔어야 했는데 오늘 같이 오지 못했습니다. 다음 내년 제십삼 회 외국인 축제 제 동생 민호랑 같이 올까요? 저희가 오고 싶다고 마음대로 올 수 있는 게 아니라서요. 내년에 저희 형제 다시 초대해 주시면 그때 같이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어, 소개를 하고 어, 가고 싶은 데가 있는데요. 어, 저희 민우 민호 형제가 팬클럽이 있습니다. 어, 우리 팬클럽 호주의보라는 팬클럽인데요. 여기 우리 천안 시민 여러분들은 아직 가입을 아직 안 하신 것 같아서요. 네, 민우 민호 형제 팬클, 팬클럽에 많이 가입하셔서 저희 형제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어서 어, 김국환 선생님의 배 들어온다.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저 혹시 물 좀 마셔도 될까요? 어, 옛날엔 잘 됐었는데 요즘에 나이를 먹다 보니까 조금 되네요. 어, 물이 어디가 있지? 저기 있구나. 네, 여러분 많이 더우시죠? 괜찮아요? 와, 여러분 거짓말도 잘 치시네요. 전 너무 더워서 이거 확 벗어버리고 싶, 벗어버리고 싶은데.
벗으라고요? <laughs> 제가 아직 스물한 살이라. 네, 혹시 여러분 그 케이비에스 슈퍼맨이 돌아왔다라는 방송 알고 계시나요? 그 케이비에스 슈퍼맨이 돌아왔다 방송에 저희 민우민호 형제가 지금 고정으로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매주 수요일 밤 여덟 시 삼십 분에 어, 케이비에스 투 어, 매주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이번에 십일 일 어, 다음 주 수요일 날 저희 형제가 나옵니다. 저희 형제 나올 때 그때 꼭 좀 많이 봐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더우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천안 어, 외국인 축제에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 곡, 어, 제가 재작년에 냈던 노래입니다. 제가 직접 작사, 작곡까지 다 한 노래, 오빠 보내드리겠습니다. 날 불러봐 오빠. 네. 아, 여러분 저 물 한 모금만 더 마셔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티비보다 실물이 낫나요? 티비에서는 조금 이렇게 나오죠. 예. 여러분 실물이 더 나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 처음에 이제 엠씨분이 황민우라고 어, 소개를 해주실 때 여기 티비에서는 검정 머리였는데 나와서 보니까 하얀 머리죠. 제가 왜 하얀 머리냐면 어, 제가 곧 신곡이 나옵니다. 그래서 신곡 뮤직비디오 촬영하느라 이렇게 좀 변신 좀 해보려고 머리 염색을 해봤는데 저는 아직 어색해 죽겠는데 여러분 어때요? 괜찮나요? 멋있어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 곡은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즐기기 위해서 제가 메들리를 가지고 왔는데 메들리 곡 중에 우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싸이의 강남 스타일을 제가 들고 왔는데요. 아, 함성 소리가 작네. 강남 스타일을 빼버릴까봐요. 자, 강남 스타일을 들고 왔는데 제가 강남 스타일 뮤직비디오에 출연을 해서 리틀 싸이라는 별명을 가지게 됐잖아요. 지금 그 강남 스타일 뮤직비디오 조회수가 오십억을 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천안에 어, 강남 스타일을 가지고 왔는데 우리 왼쪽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오른쪽 여러분 다 같이 즐길 준비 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 더 신나게 한번 놀아볼까요? 자, 다 같이 메들리니까 다 같이 전체 일어나셔서 저와 함께 뛰어놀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천안 왼쪽 오른쪽 우리 다문화 가족 여러분 다 같이 일어나 주세요. 아, 자, 오늘 이렇게 어, 외국, 외국인 축제 이렇게 함께 저와 함께 뛰어놀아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겠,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내년에는 제 동생 민호랑 함께 올 것을 약속하며 저는 이제 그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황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의장님, 폐막식은 세 시 반인데 의원님들 다 거기 카페 계시는데 같이 계시다가 네, 가시, 다 가셨어요. 갔다가 세 시 반.